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 그죠? 왜 그렇게 들이대요? 아, 오지 마세요. 잠깐만요. 아, 뭐야? 공포게임이에요. 뭐예요? 아, 오지 마세요. 아, 공포게임 맞지? 아, 뭐야? 아, 왜 그래요? 왜? 아, 잠깐만. 나도 모르게 의자 뒤로 날아. 잠깐만. 아! 뭐 하는 거예요? 신고할 거야! 신고할 거야! 뭐 하는 거야? 벽에 밀치고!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 할 공포게임은 파이널 솔루션이라는 공포게임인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t's been 5 years.
이 게임은 와우, 스토리 설명해주네요.
Jake, Charlie, Billy, my best friend.
잠깐 조용히 할게요.
The Bell Run Academy killings that were never solved.
자막이 안 나오기 때문에 제가 해석해드리겠습니다.
I need to know what happened to you guys.
아, nice.
I blame myself for what happened.
아, 무슨 일이 있었대요, 이 학교에서. 그걸 이제 한번. 와, 갓게임인데? 스토리 있다. 자, 버스 정류장. 어, 내가 주인공인, 이게 주인공인가 본데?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 그죠? 왜 그렇게 들이대요? 아, 오지 마세요. 잠깐만요. 어, 뭐야? 아, 왜 그래요? 왜? 아, 잠깐만. 나도 모르게 의자 뒤로 날아. 잠깐만. 아! 뭐 하는 거예요? 신고할 거야! 신고할 거야! 뭐 하는 거야? 벽에 밀치고! 야! 아! 뭐야! 안 움직여져! 안 움직여져! 안 움직여져! 아니, 이거, <laughs> 잠깐만요. 뭐 하는 거야? 나오세요! 아, 나오세요. 게임 진행해야 돼요! 아. 자, 여러분들 방금 버그인 것 같고요. 이번에는 <laughs> 아, 이 게임 뭐예요, 진짜. 개 깜짝 놀랐잖아. 자, 이 친구를 조심해서 들어갑시다.
We were young. There was a plan to break into the school that night.
아, 벽에 쓰지 마세요.
We were supposed to all be there.
벽에 쓰는 순간 바로 갇혀요. 벽에 쓰지 마세요. 벽에 붙으면 안 돼요, 절대. 오케이, 사람 많다, 여기. 와, 날씨 좋네요. 안녕하세요. 무슨 얘기를 그렇게 나누고 계시나요? 여기 턱에 수염이 아니라 초콜릿 묻으신 것 같은데 초콜릿 좀 닦으세요. 이거 초콜릿 아닌가요? 이거 수염, 그래픽 수염 같지가 않은데? 어, 얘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네? 와, 이 개 무서워. 진짜 눈매 봐. 아, 왜 그래 또? 아, 왜 그래? 아, 오지마. <laughs> 오지마. 어, 똑같이 생겼는데? 얘는 왜 이렇게 뾰루퉁한 표정이야? 에? 뭐야?
All right, class, now that you're all seated, it's time to restart basic algebra.
Alright class now then you see it.
First, may I help you with something?
학교 수업 시간이네요. 아, 학교 수업 시간인데 늦었어요, 내가.
That day I was told my mother died. We weren't close, but they had the funeral the next day, so I couldn't make it.
아, 그렇대요. 네.
I woke from my bed with the distant sound of sirens. I was too late.
아, 수업 시간이 굉장히 지루하고, 학교에 갑자기 응급차가 왔네.
I need to know what happened to you guys.
뭐죠? 왜 119가 왔지? 뭐야? 갑자기 집에 왔어요.
벨럼 뉴스. 뭐지 이게? 자, 노트북을 한번 켜볼까요? 안 켜져요. 어? 후레쉬야? 와, 후레쉬 개대충 만든 거봐. 이건 후레쉬다라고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놓는 제작자. 후레쉬 그래픽 만들기 어려우니까 그래픽 대신에 그림으로 후레쉬라고 강조해주고 계십니다. 개쩔고요. 아닌가? 핸드폰을 후레쉬인 건가? 아무튼 문 열고. 뭐야, 집이 왜 이래? 뭐야, 뭐 나올 것 같아. 문이 잠겼습니다. 자, 문을 열고. 어? 뭐죠? 자, 차를 타고 어디론가 가는데 갑자기 분위기가 엄청 어두워졌어.
꽃잎이 별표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아이, 아, 깜짝이야. 아이, 갑자기 그렇게 쏘지 말라고!
돌연사.
20개 감사합니다. 아.
This place has definitely seen better days.
자, 학교가 갑자기 이상하게 변했어요.
But come to think of it, school did always suck.
학교가 갑자기 이상하게 변했고, 저기 농구 골대도 있었네. 그냥 다 무시하고 들어가 볼게, 학교로. 이런 거는 학교 들어가는 걸 거야, 아마. <gasps> 뭐지, 이 게임? 여러분들 학교 이렇게 됐으면 좋겠죠? 그죠? 여기 메모지 있다. 2012년 Nobody 열풍. Bad idea. 아이디어가 나쁘대요. Nobody should roam. 오케이. 네, 폐교가 돼버렸어요, 갑자기. 이게 시간이 흐른 거겠지? 잔디가 엄청 많이 자라고 있어요. 2층으로 올라가서. 와, 진짜 근데 속 시원하게 주인공이 개빠르고 스태미나도 없어요. 너무 좋아, 진짜. 이 세상 어떤 놈이야! 어떤 놈이 기타를 이렇게. 뭐야 이거? 의문의 기타. 이 기타는 왜 여기에 있는 것일까요? 폐교된 지 어연 20년이 지난 학교. 그곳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기타 하나가 있었습니다. 이 기타는 언제부터 여기에 있었으며 저 기타의 주인은 누구일지 우리는 그것이 알고 싶습니다.
Some kids tried to break in last night. Shut down. 대충. 농구장이다. 뭐야? 와, 뭐야, 책상이 움직여요! 강아지인 줄 알았잖아. 와, 뭐야? 뭐야? 아, 책상이 아니라 의자. 아, 책상이래. 아, 이걸 보고 책상이라고 했는데 당황해서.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개깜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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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뜬금없이 놀래키잖아. 아니, 이거 진짜 이러다가 만약에 심장마비로 누가 한 명 죽으면 어쩔 건데? 너무 깜짝 놀랐어. 진짜 갑자기 뜬금없이 뭐지? 이 괴물의 정체는? 그 기타 주인인가? 기타 건드려서 화난 건가? 이제 앞으로 나오지 마. 안 그럴게. 알았죠? 아무도 없나? 자, 일단은 여기로 이렇게 진행할게요. 자, 괜히 한번 쓰레기통도 한번 뒤져보고. 여기 가고 있는데 갑자기 또 튀어나오는 건 아니겠지? 갑자기 하늘에서 뭐가 나온다더니 그러진 않겠지? 나온다던가 막 그러진 않겠죠? 비구? 비구는 뭐죠? 배구는 알아도 비구는 크흠. 비구. 제가 여러분들 나이가 들어서 반오십이라서 좀 이런 드립이 가끔씩 저도 모르게 튀어나오는 점 양해 바라고요. 여기 영화관인 것 같은데 학교에 이런 게 있어? 와, 진짜 좋다. 뭐 나오기 딱 좋은 장소야. 아주 그냥 뭐 나오기 딱 좋은 장소야 진짜. 여기 갑자기 이럴 줄 알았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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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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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이 개 같은 거 그만해! 계속 저 있어! 원래 사라져야 되는데 왜? 아, 도망가! 도망가! 놀랄 시간도 줘야지. 놀래고 이렇게 잠깐 이제 저 정신 차릴 시간 줘야지. 왜 안 줘? 엄마한테 전화 왔어. 시끄럽다 엄마. 잠깐만 엄마한테. 아 잠깐만 진짜 어떡해. 아 여긴가? 여긴가? 아 아니야. 아 잠깐만. 아 계속 쫓아오는데? 아 이분. 아 근데 느린데 생각보다 느린데 언제 여기까지 왔대? 아 빠르네 여기. 뭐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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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 미쳤어 이 게임 미쳤어. 아 여기 아니었나? 여기였나? 왜 문이 안 열려요? 아 두 번 눌렀어. 이 오! 와 미쳤다 진짜. 아 와, 이거 미쳤다 진짜. 이 게임 장난 없다. 나가자. 또 나오는 거 아니겠지? 아 뭐 나올 것 같아요 또. 너무 놀라가지고 무서워졌어. 원래 나오기 전에는 하나도 안 무서웠거든? 한번 나오니까 진짜 개무서워. 또 나올 것 같아. 뒤도 보고. 아 갑자기 프레임 드랍 뭐야? 왜 이래? 이렇게 여기 들어가. 오케이 여기 안 나올 거야. 좋아. <clears throat> 와 게임 진짜 미쳤다. 사길. 제가 이거 2,000원 주고 샀거든요? 여기 있어요. 보여요? 얘 여기서 서있어. 지금 문 열고 문 앞에서 내가 문 열고 들어갈 때까지 대기하고 있나봐. 사이콘데?
꽃잎이 별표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아 하지마요 하지마. 별풍선 쏘지마. 아 문 열면 있을 것 같아. 아 갑자기 아 왜 놀랐어? 아 왜 내 다리 보고 놀랐어. 아 내 다리 보고 놀랐어. 아 오케이 붕 꺼졌다. 붕 꺼진 거면 이제 안 나온다는 뜻이겠지?
와, 진짜 아까 전에 <clears throat> 너무 놀랐어요. 아, 하지 마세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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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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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나, 남, 노, 오, 아, 네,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뜨는 오빠야. 오케이. 노래엔 같은 노래로 답해주면 됩니다. 와, 이거 진짜. 근데 참 게임이 좋은 게 뭐냐면 일자맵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와, 또 뭐 있다. 튀어나올 것 같아. 아, 그럴 줄 알았어. 아, 진짜 이 게임. 여러분 방심하지 마세요. 자, 이제 놀랍니다. 놀랄 거예요. I will show you. 뭐 나올 것 같아! 어? 뭐하라고? 이렇게 넘겨주면 어떡해. 아, 그냥 나 죽여주고 game over 시키면 안 되냐? 그냥 그게 엔딩이면 안 돼? 아, 뭐 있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저기로 가야 되나? 얘네들이 어떻게 죽은지 알려주겠다고? 아, 그래요? 이게 나름 스토리가 이렇게 있구나. 학교에서 아이들이 어떻게 죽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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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야? 아, 개 무서워. 아니, 한 번 나와서 안 놀라겠지? 라고 방심을 하는 순간 또 놀래켜요. 이 게임은. 뒤에 있는 거 아니겠지 설마? 와씨. 또 사물함 갖고 장난칠 것 같아. 한 번에 못 뛰어가겠어요. 너무 긴 통로야. 에라 모르겠다. 눈 한번 딱 감고 뛰어! 눈 딱 감고 뛰어! 아! 와, 뭐야, 미쳤어! 별로 안 높아 보이는데 그 계단에서 민 거야? 그 죽은 거야? 뭐야? 엥? 이렇게 죽은 건가? 아유, 이렇게 어떻게 죽었는지 보여주겠다고 이렇게 밀어서 죽여버린. 뭐야? 이 게임 뭐예요? 와, 뭐야? 와, 이거 설마 끝인가? 희생자들. 어?
이거밖에 안 보여요. 이게 끝인 것 같은데? 와, 진짜 짧고 굵다. 이런 게임을 갖다가 여러분들 짧고 굵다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진짜 이 게임은 와, 나 간만에 심장 터질 뻔했어 진짜. 그리고 간만에 엄마한테 전화 왔고요. 네. 방음부스 안에 있는데 방음부스 문 밖을 뚫고 나가서 거실까지 들린 거거든요, 제 비명이. 네, 와. 자, 이상 파이널 솔루션이라는 공포게임이었고요. 이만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심장 괜찮으실지 모르겠네요. 네, 아무튼 녹화 종료할게. 빠빠.